안녕하세요. 비케이라이더스입니다. 저희 매장에 입고된 제품이 있어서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지금 보시는 제품은 벤틀러스에서 나온 팻보이라는 스쿠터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팻보이가 있는데 전동에는 벤틀러스의 팻보이가 <laughs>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가 온오프로드 타이어처럼 생긴 거를 장착이 되어 있고요. 19 이제 곱하기 7-8 이렇게 사이즈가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스크루저 그 왕발통 그 정도 이제 타이어 사이즈인 것 같고요. 그거보다 이제 폭이 조금 이제 작아진 거죠. 좀 더 큰데 보시면은 그리고 도립식 서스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아쉽네요. 깜빡이 있고 유압 브레이크고, 옆에를 보시면 키가 꼽혀져 있습니다. 여기 키, 얘가 전원 키예요. 이쪽이 전원, 이제 오른쪽으로 돌리시면은 on, 이렇게 계기판이 켜지죠. 끄고 켜고 하는 여기 전원 키가 옆에 달려 있어요. 그런 이제 그 할리데이비슨 뭐 이런 이제 자꾸 팻보이라고 해서 할리데이비슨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오토바이에도 이쪽 그 계기판 쪽에 키가 있는 게 아니고 옆쪽으로 전원키가 많이 있습니다. 그걸 흉내낸 것 같고요. 예, 키를 뽑고 위에 이제 기름통처럼 생긴 데가 수납 공간이에요. 수납 공간 이렇게 분해가 되고요. 되게 작은 수납 공간이 나옵니다. 차단기도 보이고, 예, 이렇게 해서 잠그고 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또 키가 있죠? 예. 이 키 하나로 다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아이고, 이런. 예, 기스는 안 났네요, 다행히.
여기 보시면 배터리가 안에 있어요. 배터리가 여기 이제 손잡이도 있긴 한데 지금 볼트 여기 하나, 안쪽에 보면 또 이렇게 볼트 하나가 더 있어요. 두 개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얘는 배터리를 이제 빼고 싶으면은 볼트 두 개를 풀고 배터리를 이쪽으로 해서 빼면은 될 것 같고요. 빼고 끼기 이제 탈부착은 좀 되게 번거로운 상태라서 탈부착은 가능하나 불가능, 그러니까 가능하나 좀 어려운 방식으로 지금 조립이 되어 있어요. 볼트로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이게 한 손으로 핸드폰 촬영을 하면서 이걸 하려니 좀 불편하네요. 예. 네, 됐습니다. 이렇게 들어갔고 여기 기스 안 났네요. 여기 발 같이, 그리고 얘는 사이드 스탠드만 있습니다. 다른 큰 바이크들도 사이드 스탠드만 있고요. 그런 클래식한 스쿠터 이런 오토바이들은 메인 스탠드까지 있는데 웬만하면 이제 사이드 스탠드로 많이 나옵니다. 얘도 메인 스탠드는 없고 사이드 스탠드로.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 짐받이, 그리고 여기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네요. 되게 튼튼하다라고 얘긴 하는데, 진짜 연결이 좀 견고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튼튼할지 모르는데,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배달 박스라든가 이제 작은 헬멧 들어가는 이제 박스라든가 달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에 후미등 깜빡이, 여기 이제 외부 충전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바로 충전하셔도 되고, 급할 때 USB 포트, 요즘에 USB 충전 하는 게 기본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이쪽 뒤에 디스크 로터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 패드 사이즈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적당한 크기. 그리고 시트는 이제 혼자 타는 시트. 제가 한번 타볼까요?
오, 서스는 굉장히 약간 단단하면서 딱 잡아주면서 푹신한 느낌. 이게 또 이제 여기 써져 있네요. 오프로드. 예. 브레이크도 감도가 아주 좋습니다. 예. 전원을 한번 켜보면, 네, 계기판 이렇게 들어오고요. 예, 브레이크 잡고 떼면 레디가 뜨고, 속도계, 이제 배터리 게이지, 키로수 이겠죠? 1, 2, 3단계, 그리고 헤드라이트, 클락션, 깜빡이. 클락션 버튼이 왜 양쪽에 있는지 모르겠네요. 왜 있을까요? 예, 아무튼 전원을 또 끄고, 예. 이쪽에 이제 차대 번호가 적혀져 있는데 구리스 같은 게 좀 발라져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예. 이렇게 벤틀러스에서 나온 팻보이 한 바퀴 이제 뭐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렸고요. 실제로 와서 보면 되게 유니크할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매장 오셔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시고 원하시면 바로 사가셔도 되고 원하시는 색상 주문도 가능하니까 저희 매장 꼭 방문 주세요. 감사합니다.